바깥 바람은 아직 쌀쌀하지만 봄은 어느덧 우리 곁에 와 있는 것 같은데요. 봄 소식은 보통 남도에서 들려오죠. 하지만 영주의 매화공원 온실에서도 매화가 만개해 봄 향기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조동진 기자의 보도입니다.
수령 사백 년에 높이가 이 미터 칠십오 센티미터인 야생매입니다. 분재 매화로서는 쉽게 볼 수 없는 크기로 세월의 흔적 속에 속은 텅 비었지만 강인한 생명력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자연스러움이 넘쳐나면서 화사한 꽃망울을 터뜨린 노매는 진한 향기를 발산하며 고고한 자태를 뽐냅니다. 퇴계 이황 선생이 단양군수로 있을 때 관기인 두향에게서 받았다는 도산매. 고사한 품종을 살린 도산매의 한떨기 꽃은 다시 살아난 두향의 모습인 듯 합니다. 축 늘어진 홍수양매와 녹양매 등 온실에는 삼백오십 점의 매화가 이달 초부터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선비고장에 함축돼 갖고 이 컨셉하고 맞는 어떤 그런 꽃이 우리 도입이 됐다는 게 엄청 저희한테 반가운 소식이죠.
야생의 매화나무 이천사백 주도 이달 말에는 꽃망울을 터뜨릴 것으로 보입니다. 선비의 도시를 표방하는 영주시는 매화의 의인함과 굳은 절개를 선비와 연계해 매화공원으로 조성하고 앞으로 매화를 특화시켜 나갈 계획입니다.
영주가 선비 도시의 품종 주산지가 되는 그러한 매화 메카 도시로 발전시켜 나갈 계획이고, 보다 이제 관광화, 세계화, 산업할 수 있는 그러한 컨셉으로 만들어 나갈 계획입니다.
한문화센터와 전통문화 숙박지구를 건립하며 선비 세상을 조성하고 있는 영주시가 매화라는 컨텐츠를 선점하면서 선비와 매화의 메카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NEWS 조동진입니다.